경남 통영 문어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경남 통영 문어, 자숙문어, 깐굴, 석화굴 판매합니다. 문어는 지방은 적고 단백질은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입니다. 문어 속 타우린 성분이 혈압을 조절해 유해 콜레스테롤이 생기는 것을 방지해준다고 합니다. 판매 가격 문어 1kg 33,000원, 자숙문어 1kg 37,000원, 택배비 4,000원은 별도입니다. 깐굴 1kg 17,000원, 석화굴 1kg 3,900원, 택배비 4,000원은 별도입니다. 10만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입니다. 경남 통영 문어, 자숙문어, 깐굴, 석화굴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